네, 안녕하세요. 방구석 사유쟁이 사유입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그동안 저는 출판사를 오픈했고요. 열심히 글을 쓰고 있습니다. 어, 요즘 밀당 방법을 공유하는 영상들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글쎄요. 밀당이 통하는 건 드라마 속 이야기가 아닌가. 음, 현실에서는 마음이 식게 하는 최고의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특히 장기 관계에서는 불신과 피로만 쌓이고요. 안정감을 깨트려요. 진심과 거짓 신호가 섞여서 관계의 신뢰도가 낮아질 거고요. 어, 감정 소모가 커져서 상대에 대한 사랑보다는 뭐 게임? 그런 느낌에 시달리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어, 우위에 서야 된다는 그, 뭐랄까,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무엇보다 시간이 생각보다 꽤 빨리 지나가 버리거든요. 밀당할 시간에 확 그냥 막 그냥, 그냥 <laughs> 최선을 다해 마음을 표현하시고요. 아니다 싶으면 하루라도 빨리 돌아서서 내 마음을 마음껏 줘도 아깝지 않은 사람들에게 주셨으면 좋겠어요.